First crowd 그냥. 어. 하나 더, 하나 더. One more, 하나 더.
아, 오케이.
자, 하나.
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왜 안 올라간다, 이거.
와, 난 근데 솔직히 난 두 개는 할 줄 알았어.
와. 아, 나는 한 다섯 개는 할, 하겠지, 그걸 매달렸는데.
어, 그래서 딱 손 딱 댔는데 매달리는
어, 베트남 잘 안 좋아.
아, 근데 너무 좋아서. 사이즈가 또 더 오르신 것 같은데? 어, 더 올랐네 진짜.
체중 그때 너 마지막으로 왔을 때 백삼 킬로그램.
<laughs>
아침에 공복 체중 한 백이 점 후반대였는데 지금은 아침에 한 백칠 점 삼, 사.
오, 괜찮다. 어때, 컨디션 괜찮아?
근데 체지방이 안 늘었어.
체중 안 늘었으면 그게 좋은 거죠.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
예. 아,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예, 그래서 왼쪽이 형 거고 오른쪽이 제 거고.
아, two 채널 샀구나.
오늘 또 등 운동 할 거고, 지난번에 어깨 운동 했거든요. 그래서 어깨 운동 한 거 형 채널에서 봐주시면 되고, 형도 이제 비시즌, 저는 이제 비시즌 막 시작하는 거니까. 어, 진짜 많이 올라왔다.
셋, 넷, 다섯.
지난번에 우리 그 덤벨 프레스 할 때 제가 오십 킬로그램로 <laughs> 까불다가 혼나고 왔죠. 지금 어때요? 한 더 많이 들죠, 그때보다.
지금 오십 숄더 프레스 하니까 한 열세 개에서 한 열다섯 개 정도 되지.
열세 개. 그래서 이제 앞으로 중량으로는 어
하나, 둘, 넷, 다섯. 여기 선수분들 보니까 여기에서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여기서.
여기서요?
네.
어.
이 넓이는 사실 다들 광배 운동은 잘 하시니까 크게 차이가 안 느껴지는데 후면사각근이랑 여기 상부 쪽에 여기에서 입체감 차이가 확 나더라고.
어. 예. 저는 근데 요즘에 좀 더 풀다운에 집중을 하는 게, 제가 로우만 되게 많이 타겟을 많이 하거든요. 로우 같은 경우를 top set로 한 세 개 정도씩 잡아갖고 했는데, 요즘 이제 풀다운도 많이 집중하고 있어요.
아, 나는 맨날 이게 풀다운에만 집중하다가 요즘에 이제 로우 쪽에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두께, 두께가 중요한 거. 왜냐면 형은 지금 넓이는 확실히, 넓이를 보면은 저보다 더 넓은 건데 여기 두께만 좀 채우면 되는데, 어, 지금 두께도 많이 좋아졌다 형이.
체중이 많이 늘어가지고 야, 도대체 몇 킬로까지 찌워야 약간 그 선수분들의 느낌이 날까.
어. 프로 애들 레벨 가고 그러면은 무조건 일단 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특히 형 키가 크잖아요. 음. 그 체급이 어차피 형은 널널해. 형 체급이 몇이죠?
지금 키가 팔십구니까 몇 킬로 정도 여유를 줘?
알고 있어요? 어.
한
저도 모르겠어요. 제, 쟤는 저는 키가 이제 백육십구인데 체급이 팔십이 킬로그램예요.
어. 팔십이 킬로? 와, 그러면은 나 그럼 백 킬로 넘어갈 거 아니야.
그럼 저는 그 클 틈이 적어요. 왜냐면 백 킬로그램 넘겠죠.
그러면 뭐
그러면 그러니까 형은 체급 걱정할 필요 없고 최대한 키우고 빼면 될 것 같아.
거기까지 찌우는 게 문제지.
어. 그래서 저는 키 크신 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 왜냐면 체급이 채울 게 많으니까는.
나는 한 백오 킬로그램에서 백십 킬로그램 정도 되면 엄청 커질 줄 알았거든.
예.
근데 지금 같아서는 내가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백십오는 찍어야 되고 육십 내면 백이십까지는 찍어야 될 것 같아.
그치, 그치. 예, 맞아요. 내가 봤을 때 한 백이십 만약에 딱 찍고 커팅 들어가서 만약에 진짜 완전히 다 뺐을 때 뭐 한 백오, 백십 나온다.
아, 이게
아, 그러면은 이제 진짜 프로 레벨급. 거기 있어서
와, 근데 이게 먹는 게 운동도 운동인데 먹는 게
먹는 게 힘들죠. 아.
근데 형도 딱 보면은 형만의 스타일을 딱 터득한 것 같아요. 원래 난 그게 진짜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뭐 운동도 배우고 이제 이러는 게 있는데 그 자기만의 딱 스타일이 생기는데 형이 그걸 찾은 것 같아요, 이번에.
작년이랑 좀 사, 이 체중 오르는 것도 다르고.
어. 예. 그리고 딱 형 그 눈빛이 많이 달라졌다니까요.
아, 요즘에 대회를 많이 봐서 그래.
어, 되게 많이 바뀌어서.
대회를 보니까 아, 준비만 되면 너무 재밌는 건데 무대라는 게.
음. 그쵸, 그쵸.
근데 준비가 안 되면 그만큼 또 긴장되고 싫은 게 없잖아.
맞아. 셋. 어, 좋아.
우와. 하나, 하나, 둘, 셋, 둘. 어, 약간 더 늘리는구나.
어, 이거 자극 잘 먹는데? 저는 가동 범위 많이 매겨요. 그래서 최대한 뽑으려고 그러고. 근데 이것도 말 다 다르잖아요. 가동 범위 너무 뽑으면은 자극이 빠지니까는 가동 범위 자극 빠지지 않는 데서 하라는 방법이 있고, 저는 그냥 스타일 자체가 그냥 쭉쭉 늘리는 스타일.
아, 많이는 못 늘리겠다. 힘들었어.
그- 그래놓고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laughs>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오, 둘. 그래서 키다리 형이 중량 오늘 못 치겠다 이래놓고 이백오십 파운드 꽂아놓고. 형, 나 이거 좀 빌려줘도 돼요? 저
아, 이거 써도 돼.
둘,
셋, 아,
와.
아홉, 열.
아니 근데 진짜 봐봐. 근데 여기 딱 쓰잖아요? 안 꿀리잖아요. 그쵸?
아, 근데 그때 딱 스케줄 좀 바꾸고 나서 올라오더라고.
<laughs> 어. 어, 진짜 많이 올라왔다.
그리고 뱃살도 오히려 그때보다 빠졌어.
아, 진짜?
어.
아, 근데 막 이렇게 찐 게 안 느껴져, 체지방적으로.
그때보다 배가 쏙 들어가서 와이프가 계속 만져보면서 어?
어.
이번에 왜 이렇게 뱃살이 안 올라오냐고. 왜냐면 작년에 막 진짜 엄청 꼈었거든.
어. 많이 끼고, 그쵸.
이렇게 이렇게 잡혔었어. 그래서 와, 이건
등도 봐, 등 한번 봐도 돼요? 등 포징 한번 해볼게요. 어. 봐봐, 봐봐. 아, 진짜 많이 올라왔어. 이건 기대됩니다, 형.
턱걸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First problem. 어. 하나 더, 하나 더.
어, 좋다.
이번에는 그래도 한 못해도 한 사 개월 정도?
그쵸. 십육 주 정도 딱 잡고 하면
사 개월에서 조금 여유 가지면 이제 한, 한 이십 주 정도.
이십 주, 이십 주. 저도 이십 주가 좋더라고. 왜냐면 이게 이거 딱 빠지다가 한 이, 삼 주 그 정체 기간이 있어요.
음.
만약에 막 대회 십 주 했는데 막 이, 삼 주가 걸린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보통 고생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좀 빼놓고 컨디션 조절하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하, 그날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았단 말이지.
네, 맞아, 맞아. 어느 정도 빼놓고. 맞아요, 맞아요. 응.
끝까지 빼다가 가니까 와, 당일날 컨디션 너무 안 좋더라고.
빼다가니까, 그쵸. 난 진짜 느낀 게 딱 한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정도 딱 몸을 만들어 놓고 나머지를 좀 약간 천천히 쉬어가면서 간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컨디션이. 자, 가봅시다.
열, 하나, 둘,
자, 반동 갈게요. 반동 쳐요. 여덟, 끝, 아홉, 자, 열. 두 개 더, 두 개 더요. 프로카드, come on. 하나 더. 예.
우와, 씨.
어? 괜찮아. 어, 와이프가 풀 스택 끝까지 찍고 가라 그래갖고, 자, 괜찮아. 괜찮아. 기다리면 할 것 같은데, 풀 스택 이거 끝까지 꼭 가라 그러면?
아, 이 그립으로는 안 돼.
다른 건 되고.
일자, 일반 lat pull 그 바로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스트랩 차고.
근데 확실히 제가 느낀 건데요. 중량에 욕심 있는 사람들이 몸 발전이 빠른 것 같아.
딱 기준 잡을 수 있는 게 중량밖에 없으니까 계속 이제 중량 높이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체중이 좀 잘 올라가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그게 또 알아보기도 쉽고, 왜냐면 우리는 우리 눈으로 맨날 우리 몸을 보니까.
이제 이게 원래 들던 중량이 가볍게 느껴지니까 어?
어.
와, 이제 늘긴, 늘고 있구나.
늘기나.
그리고 이제 거울로 봤을 때 잘 모르겠는데 옷 입었을 때는 확실히 이제 안 맞는 옷들이 생기니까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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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잖아요, 그러면.
그치.
옷은 계속 사야 되고. <laughs> 와이프랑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옷 이쁜 거 막 사잖아? 시즌 한 번 입고 그리고 끝나더라고. 그리고 또 살이 쪄버리고 이제 이러니까.
하나, 둘, 셋, 여덟, 여덟, 아홉,
두 개 더. 열.
열.
하나 더. More. 하나 더.
아, 오케이.
오. 하나 더, 하나 더. Yes.
와, 와, 이게 전완이 많이 털린다.
전화 많이 터졌죠, 나도. 세 개 더. 세 개 더.
하나, 둘, 하나 더.
퍼스트 쿼터. 아, 이렇게. 하나 더.
와, 씨, 힘 다 빠졌다. 와, 와, 해봐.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나, 나, 나도 지금 전화근이, 어.
와, 와, 등에 힘이 안 들어가네, 어떻게.
나도 지금 벌써부터 오고 있어요.
와, 무게 못 올리겠다, 이거.
감는데 느낌이. 오케이.
딱 숙였는데 등에 힘이 쭉 빠져.
둘, 셋.
형 하체 언제 했어요?
하체, 와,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이제.
일주일? 저 이틀 전에 했는데 어, 할 때마다 죽겠어요. 왜냐면 대회 한 이 주 동안 안 하다가 돌아와서부터 이제 무게 창창창 올라가는데 한 번 하면 거의 막 삼, 사 일 너무 힘들어.
아,
등 운동하면 또 막 다리가 저는 막 이렇게 떨리거든요, 이렇게.
아, 아, 그래서 하체 운동을 해도 그렇게 세게 못 하겠어.
<laughs>
와, 맞다, 씨.
가보겠습니다.
아우.
Lightweight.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하나, 둘, 세 개 더. 반응 쏘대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Push. Yes.
와, 씨. 내년에는 뭐 아이에프비비 그게 내 목표긴 하지만 무대 경험 때문에라도 다른 데도 그냥 프로카드 따기 전까지는 무대를 좀 뛰어볼까.
괜찮죠. 아직 일정을 좀 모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삼 주나 이 주 정도를 해서 qualify를 하나 잡아놓고 그러고 나서 그 중간에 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나도.
텀이 만약에 육 주 막 팔 주 길어지면은 처음 대회 때 갑자기 확 좋았다가 그리고 몸이 골아, 골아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만 주의해서 잘하면 괜찮아요.
아,
적어도 한 두 개는 뛰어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최소 메인 대 전에. 그럼 첫 번째 때 실수하고 긴장하고 막 그러더라도 다음 때 때 더 쉬워지고.
셋, 넷, 다섯.
운동 선수들 만나고 막 그러면서 좀 선수들이 막 작아지는 느낌 들지 않아요?
아, 아직까지는 그런 느낌 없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가 커진다는 게 어떤 거냐면 나는 내가 몸 크는 걸 모르고 어? 내가 생각했던 거보다 더 작네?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근데 그게 또 사이즈가 크고 있다는 증거더라고. 그래서 형 저 보면 이럴까? 어, 좋죠 뭐 별거 없네. 어, 어 비빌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또 딸 것 같은데?
아직까지.
<laughs> 아, 그렇게 돼요 형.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지.
근데 이게 진짜 맘먹기 달린 것 같아. 왜냐면 많은 분들이 도전하고 막 이럴 때도 아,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 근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어, 나 할 거야 이런 사람들이 꼭 그게 다 되더라고.
아, 근데 이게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 이게 물론 무슨 목표가 생기면 다 열심히 하려고들은 하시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특히나 보디빌딩이라는 거는 운동 강도도 강도인데 역량이 어느 정도 이걸 맞춰서 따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해답을 못 찾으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방법이 없단 말이야.
어, 맞아요.
아, 요즘엔 그래도 운동을 막 더 열심히 하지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뭔가 이제 어? 내가 이렇게 먹고 이렇게 하면 내 몸이 크는구나 라는 걸 어느 정도 이제 막혀있던 장애물이 거쳐지면서 길이 좀 보이니까 어?
그렇죠. 어, 맞, 맞아요.
그럼 내가 더 열심히 하면 이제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또 더 같이 커지고. 맞아요.
근데 그게 막혀있을 때는 아, 내가 열심히 한들 이게 더 커지나?
맞아요. 안 커지잖아 또. 어, 맞아요, 맞아요.
안 커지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다시 이제 좀 운동할 때도 더 와, 근데 이거는 혼자서는 해답 절대 못 찾을 것 같아.
몸으로 보이니까. 아, 그쵸.
둘, 셋, 넷, 어우, 다섯.
형 비법이 뭔 줄 알아요? 형 가고 난 말을 좀 많이 해. <laughs> 말을 좀 많이 하고 그러고 들어가.
아, 와, 풀업이 될까 이게 지금?
우리 풀업 좀 해볼까요? 형이랑 나랑 풀업 누가 더 많이 하나? 그래서 저는 키다리 형이 더 많이 한다에다가 모든 걸 걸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가볼게.
아, 지 힘 다 빠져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내 형 풀업 하는 영상 엄청 많이 봤거든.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왜 안 돼, 안 돼? 어, 해봐요.
어, 아니 힘 다 빠졌어. 아, 근데 성환이가 한 얘기가 있어.
어.
자기는 운동 다 끝나고 나서 풀업을 한대.
어.
풀업이 너무 잘 되면 등 운동 다 안 된 거니까 어, 오늘 잘 되나 본데.
등운동 잘 안 된 거라고.
나름 계속 합리화시키고 있다.
<laughs> 자, 하나.
<laughs> 야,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힘 다 빠졌어.
어, 나 그럼 두 개만 하면 되는 건가?
아, 해봐, 해봐, 해봐. 와, 이거 등에 힘이 어떻게 이렇게 안 들어가지?
어. 근데 나도 지금 저, 저, 전완근이 아까 시에라가 내가 키가 작아갖고 레인지가 적다고 하나 더 해야 된대요.
너 매달려 보면 느낌 어. 와.
<laughs> 어, 알, 알겠어요.
그치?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어, 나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랬는데.
뭐 힘이, 힘이 싹 빠져, 매달리면. 그래, 안 올라간다니까?
잠깐만, 잠깐만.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할 수 있어, 하나 할 수 있어.
안 돼. 아니, 이게 안 올라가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올라가죠. 자.
이게 딱 해서 여기서, 여기서 안 돼.
저희는 그 변명하는 게 아니고 아까 김성환 선수님이 그런 건 그런 거예요. 그렇죠? 하나도 못할 정도로 풀업을, 아니 그 등운동을요.
어, 와, 오늘 다 했다.
풀업은 <laughs> 무승부로.
무승부.
와, 난 근데 솔직히 난 두 개는 할 수 줄 알았어.
와. 아, 나는 한 다섯 개는 할, 하겠지, 그리고 매달렸는데.
어, 그래서 딱 손 딱 댔는데 풀 다운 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키다리 형이 지금 사이즈도 많이 올라왔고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시즌 진짜 많이 기대돼요. 내년 대회 이제 대회 고르고 시즌 달릴 준비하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열심히 해야지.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하반기 쪽으로 뛰어야 되지 않을까.
맞아, 시간 좀 더 갖고 제가.
조금 더 채우고.
네, 저도 그렇고 키다리 형도 그렇고 이제 더 좋은 결과도 보여드리고 최선 다해서 뭐 즐기는 게 중요한 거니까.
예. 에, 뭐 즐길라 그러면 일단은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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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야 뭔가 좀 사람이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예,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왜냐면 내가 진짜 열심히 해서 최상의 몸으로 나와서 결과가 안 좋아. 그럼 나는 진짜 괜찮아요. 아니 뭐 내가 최선 다했고. 근데 아쉬운 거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다이어트 좀 덜 됐다거나 내가 생각하는 게 안 됐다. 그때 진짜 아쉬움이 크더라고. 결과가 좋아도 저는 아쉬움이 크더라고. 그런 거.
그리고 요즘에 계속 무대를 보다 보니까 그 기준이 사이즈도 물론 중요한데 컨디션이.
어. 컨디션. 그래서 진짜 컨디셔닝이 중요해요. 왜냐면은 컨디셔닝이 안 좋으면은 어차피 포스코라 들어가지 못해.
아, 그런 것 같아. 눈에, 눈에 안 들어오는 것 같아.
아무리 쉐입이 좋고, 어. 그리고 형이 진짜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프로 대회도 그렇고 대회를 계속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기준이 딱 보이거든요. 근데 그걸 알고 준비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완전 다르더라고. 계속 눈이 높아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파이팅. 수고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키다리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려요.